안녕하세요. 낚시여조사 가수 이연숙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아, 수산물센터 사람 많다. 대방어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연숙입니다. 여기 오늘 제가 대방어를 회를 떠먹고 싶어서 방문했어요. 대방어가 올해 가격 폭락했다 해서 한번 방문했거든요. 가격이 얼마나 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마주보고 해 뜨시는 사장님이 제가 이제 사야 할 곳이에요. 여기 쌍둥이 횟집인데 한번 지금부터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해 뜨는 부분은 제가 주문한 중간하고 꼬리 부분이에요. 대방어 부위별로 너무 큰 대방어여서 다 못 사고 부위별로 지금 사고 있어요. 이거 괜찮아. 여기 살아가지고 지느러미 펄떡펄떡 되죠, 여러분. 살아있는 방어예요.
아이들 살아야지.
네, 살아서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살 수축하는 거 보이세요? 꼬리 흔든다, 꼬리 흔들어.
7만 원인데 6만 원 드려요.
네, 꼬리 흔들죠, 여러분. 살아서. 와, 신기하다, 신기해.
저거 갖고 양 모자라는 거 아니다. 너무
아, 2kg, 2kg면 돼.
어?
2kg라고.
2kg 되겠어?
응. 이거 잡은 거잖아. 이게 영상상에는 왜 이렇게 작게 보이지? 이게 엄청 큰 거예요. 아, 저기 뭐야, 유치원생만한 사이즈? 그 아동 그만한 사이즈인데 막상 잡으면은 그렇게 안 커. 아, 저게 지금 영상상에는 커 보이지가 않아요. 이거 엄청 큰 건데 지금. 와, 엄청 큰 거죠. 엄청 큰 거. 와우.
우리 거 찍으면 돈 내야 돼요.
완전 신기해. 완전 신기해. 방어.
오늘 뭐 너무나
아, 신기하다. 와, 킹크랩도 완전히 지금 철이죠. 킹크랩. 와, 진짜 크다. 대게랑. 와. 이야, 진짜 이런 거 먹어야 되는데. 우와. 와, 장난 아니다. 야, 이런 거 엄청 크네. 장난 아니네. 엄청 커요.
와, 진짜 좋다. 아라스타. 요. 여기 많이 이용들 해주세요, 여러분.
저희는 3kg니까 2.5니까.
생물센터. 지금 대게하고 킹크랩하고 방어가 제철이에요. 그래서 제가 잘 다니는 수산센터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와 있으니까 많이들 오셔서 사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크다. 와, 쟤 움직이는 거 봐. 산책하는 거 봐.
아, 근데 아직도 안 나와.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아, 사람이 엄청 많네요. 제철 맞아가지고. 그죠?
여기 오길 잘했다, 여보, 그지?
음,
방어, 우리가 처음 먹어보나, 방어?
음, 음, 음,
그래? 처음 먹어보는 거야? 당신이 안 사줬구나, 이거?
음.
그렇구나.
아, 살아서 싱싱해, 싱싱해. 아, 여기는 다 대방어를 저렇게 원하는 부위별로 팔아가지고 너무 신기한데요? 짱 신기합니다.
야, 저, 검, 저,
8번,
3번 진짜 어마어마하네. 그만 찍으자.
8번 만들어야 되잖아. 아, 수산시장에 왔습니다. 아, 와, 이거 킹크랩.
저는 대방어를 사러 왔어요. 그래갖고 대방어를 먹을 거예요. 요즘 와, 이거 신기하다. 그지?
뭐 하시는 거예요?
꼬리 움직이잖아요.
이거를 찍어야 돼.
그러니까요.
배꼽살은 어디예요, 사장님? 배꼽살?
방금 내 준대 여기야. 예, 여기, 예, 여기서부터, 예.
아, 그게 배꼽살이에요?
살아갖고.
아,
제일 먼저 따주는 거야.
완전 신기해요. 완전 신기해.
아.
살아있는 거 해 떠가지고. 와, 신기하다. 차로 움직이는 거 봐.
잔이라 돼, 잔이래. 아, 그래?
배꼽살이 그렇게 맛있대. 응.
완전 신기합니다.
여보, 낙지나 이런 것도 사갖고 갈까?
아니?
아, 소고기 있잖아.
다 못 먹어.
안 먹어? 새우랑?
소고기 있잖아.
어디서 떠드시는 거야?
그 바로 앞에 저 나중에 있잖아.
아.
아, 신기하다. 여기는 다 대방어만 팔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부위별로 팔더라고요. 신기하더라고. 완전 신기하죠? 저 수산시장에 들려가지고 방어에 또 한 사람 먹을 생각에. 완전 신기합니다. 완전 신기해. 사람 많죠. 아, 여러분, 제가 금방 했던 방어회입니다. 요거가 지금 아랫부분이 꼬리 부분이고 요 흰살 부분이 배바지살 중간 부위예요. 그러니까 양이 지금 2kg인데 충분하죠? 양이 많습니다. 아주 맛있겠죠?